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샬롬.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뒤돌아보면 은혜로 가득했던 유월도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평안과 사랑 가운데 지나오셨습니까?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그 길마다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유월을 함께 울고 웃었던 모든 동역자들에게 감사와 축복을 전합니다. 하나님과 동역자들과 함께 다가오는 칠월은 더욱더 의미 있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월의 마지막 주일은 하나님을 오해하지 맙시다. 하오맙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을 많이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오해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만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을 본문으로 하여 무엇이든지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준비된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아멘. 알라딘의 요술램프에 등장한 지니처럼, 연못에서 쇠도끼를 잃어버린 나무꾼에게 나타난 산신령처럼 누군가 소원을 들어줄 만한 존재가 나타나 우리에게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이상하게 상상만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원하시는 바가 다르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똑같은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조금 전의 대답과 동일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대답이십니까? 다시 생각해 보아도 소원을 말하기만 하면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토록 마음속으로 외치던 그 소원을 말하기만 하면 현실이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일단 자기 안에 어떤 소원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말해야 할지 막상 그 상황이 오면 잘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개의 드래곤볼을 모아서 단 한 가지의 소원만을 말할 수 있었던 애니메이션처럼 소원을 말하는 것이 내 인생을 통틀어 혹여 딱 한 번뿐이라면 더욱더 신중해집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최고의 가치에 대한 확신이 서야만 바로 딱 그 소원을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각자 저마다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 가치를 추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을 그 최고의 가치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고 있는 삶이 바로 인생이라고 설명해도 될 듯합니다. 각자가 생각할 때 최고라고 생각하는 가치를 얻기 위해 오늘의 수고도 기꺼이 이겨내고 내일을 향해 변함없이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의 자화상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최고의 가치를 지금 당장 바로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으십니까? 혹시 내가 노력해서 성취하는 가치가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선물로 부여되는 가치라면 계속 생각해온 만큼 최고의 가치라고 우리는 느낄 수 있을까요? 아마 개인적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조금은 허무하게 그 가치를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마치 어느 어르신의 고백처럼 젊은 시절 왜 그렇게 아등바등 가족과 주변을 돌아볼 여유도 없이 앞만 보며 살았을까 후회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는 어떤 것입니까? 혹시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와 나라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최고의 가치가 분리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이미 나라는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가치로 통합되어 있습니까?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분리인지 통합인지에 따라 질문을 받아들이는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니가 말하는 소원은, 산신령이 말하는 소원은 각자 개인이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질문은, 오늘 본문과도 같은 질문은 각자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에게 질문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런데 조금 잘 믿는 것 같다고 착각이 생기게 될 때, 우리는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 등장하는 질문을 하게 만들었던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을 반복하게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아직 자신과 그리스도인이 통합되지 않고 분리되어 있었던 너무도 미숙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질문을 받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먼저 한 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읽고 혹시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우리가 생각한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이미 똑같았던 예수님의 수제자 중 두 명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한 이야기입니다. 부끄럽지만 솔직히 저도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요구하는 것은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꽤나 믿음을 기초하여 드린 기도라고 생각하기도 예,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을 기가 막히게 오해하고서 야고보와 요한처럼 대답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라면 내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어줘야 하는 것처럼 생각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제가 주목한 것은 무엇이든지 이 단어였던 것을 고백합니다. 똑같이 이 단어에만 주목했던 야고보와 요한도 무작정 무엇이든지 해주시길 바랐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 매력적인 단어이지 않습니까? 무엇이든지. 그 무엇이든지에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를 넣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주시겠다고 하셨으니 내가 생각해온 최고의 가치를 말해야지. 오케이, 이제 곧 받을 수 있겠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 가지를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무엇이든지의 전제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을 놓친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과 저는 무엇이든지에 주목했지만 예수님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에 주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언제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전제 조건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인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인지 헷갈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어 계속해서 등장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소원을 바라보고 있자니 어찌 보면 우리 역시 여전히 야고보와 요한이 구하는 것을 요즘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무작정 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선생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영광의 때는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종려주일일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십자가의 순간 그리고 부활의 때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야고보와 요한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제자로서 이 소원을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텍스트상으로는 예수님도 인정하실 만큼 너무 멋진 신앙 고백이지만 실상은 야고보와 요한의 욕심만이 녹여져 있는 말입니다. 실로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될 야고보와 요한이었지만 이 고백을 하고 있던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number one, number two가 되고 싶다는 지극히 개인적인 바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자기들도 잡힐까 두려워 예수님의 오른쪽 왼쪽 자리를 내팽개치고 줄행랑을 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꾸었던 꿈이 한여름밤의 꿈이었구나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미리 확신적으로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 확실합니다. 그것도 좋은 것으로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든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그어 놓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으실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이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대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기복신앙으로 흘러가는 뉘앙스조차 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고 내가 받는 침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아멘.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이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시는 잔과 예수님이 받는 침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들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착각하지 말아야 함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신 잔을 마시고 예수님이 받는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구하는 것들에야 비로소 무엇이든지가 허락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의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의 순간이 언제일지 명확하게 인지해야만 무엇이든지가 허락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부활, 하나님의 영광, 이러한 가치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진 최고의 가치라면 이제 우리가 그 가치를 위해 구하는 무엇이든지는 당연히 받게 될 것을 예수님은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여전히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소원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오해하고 계신다면 그 어떤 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오해를 풀고 다시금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오해하지 맙시다. 하오맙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나라는 신앙인이 여전히 나와 그리스도인으로 구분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전히 내 안에 나로서의 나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가 분리되어 있다면 예수님이 어떤 질문이든 완전 다르게 다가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올바르게 예수님의 질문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를 질문하시면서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옛사람인지 아니면 옛사람과 그리스도인이 혼합된 사람인지 그리스도인인지 명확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옛사람은 버리고 새 것이 되기를 기대하는 질문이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당겨서 더욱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아멘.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혹시 아직도 생각하시는 최고의 가치가 돈이라면, 명예라면, 성공이라는 세상적으로 볼 때 최고의 가치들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 질문을 계속해서 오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가치를 가지고 계신다고 비난하는 것은 결코 아님을 알아주십시오. 아직 그리스도인에게 질문하시는 예수님의 질문이기에 잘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야고보와 요한처럼 잘못 이해하셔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셨으니 만사형통을 구하고 물질적인 복만을 원하는 신앙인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만 그런 분들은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현재는 그냥 교회를 다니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다해 간절히 바라건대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누구라도 이렇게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질문하십니다. 어쩌면 매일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넘어서지 못하기에 우리는 제자리의 걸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선뜻 대답하기 이전에 한 가지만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하게 결정한 후 제자리 걸음에서 벗어나 한 걸음 앞으로 디뎠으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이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고 삶으로 표현되어야 하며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으로 결정했을 때에야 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십 장의 마지막 부분에 오늘 읽었던 본문과 똑같은 구절이 한 번 더 등장하는데 함께 나누고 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가가 같은 십 장에서 한 번 더 똑같은 질문을 글씨 하나 바꾸지 않고 기록한 의도를 잘 묵상해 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했던 대답이 아닌 눈먼 사람의 대답도 함께 잘 묵상해 보신다면 유월 한 달 동안 나누었던 하나님을 오해하지 맙시다 시리즈는 잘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느냐? 그 눈먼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다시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자 그 눈먼 사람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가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다. 아멘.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